아, 맞다. 엄마한테 말하는 거 깜빡했다. 여보세요? 엄마한테 전화한다는 걸 내가 정신이 없어서 까먹었네. 수원이.
안녕하세요.
들리지? 아니, 여기다가 어떻게 여기다가.
1, 2, 3, 4. I love the way it flows. I love the way it grows. There's something in this sound that takes me far. It's like a special song, can move my mood along.
아, 수원아. 어? 너 지금 발이 왜 그래?
제가 지금 신발이.
아, 노래가 없네.
어제 그렇게 비가 오더니 오늘은 진짜 너무 예쁜 하늘이 떴어요.
아저씨! 진짜 너 반대로 우리 찍고 있을 수도 있어. 아, 저기 사람 있네. 나 저 사람 보인다.
보여? 누가?
저기 흰색 티 입은 사람 안 보여, 저기?
아, 저기 있다. 이렇게 아침 9시부터 <laughs> 너무 배가 고파서 낙곱새를 가기로 했거든요.
다른 거 필요했다.
감사합니다.
야, 나 너무 충격.
네.
Don't you feel lucky that we can end the day like that? You can
와, 드디어 해운대 도착.
love me. You can.
마스크 미착용이면 300만 원 이하 벌금이래요. 그래서 마스크를 꼭꼭 씁시다.
좀 더 뒤로 가봐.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저기 너무 좋다, 저기 너무 좋다.
조언이 예쁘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중학교 때부터 아주 친한 나의 친구 단짝인데, 우리가 여행을 이렇게 잘, 우리 둘만 이렇게 잔 게 처음이어가지고.
그렇죠. 중2 때부터 약간, 그쵸. 맞아. 맞아, 맞아. 아, 좀 야할 수도 있겠지만.
<laughs> 근데 뜨밤 보내고 어제, 우리 어제 뜨밤 보내고, 오늘 아침에도 너무 뜨났.
<laughs> 아, 떼봐, 떼봐. 아침에도 떼어 보내고. 신나게 흔들고.
<laughs> 자, 이거는 바로 크로플. 근데 플러스 크로플이 왜 유명한 거지? 너 한 입 먼저 먹어볼래?
나부터?
응.
됐어?
리액션이 진짜 좋으시네요. <laughs> 코코팝스. 좋아하시.
아이꼬아.
<laughs> 나 아이 줄 거야.
나 아이꼬아.
<laughs>
이거 봐. 아, 너무 귀여워, 귀여워.
아, 진짜.
이게 제일 예쁘다며.
나는 이거를 사고 싶어.
어, 그거? 나 사야 돼?
너 커플이야. 아, 원하는 걸로 사.
어, 씨.
너 원하는 거 뭔데? 너는 약간 이 감성.
아, 오케이, 오케이.
넌 약간 연한 감성, 난 진한 감성.
어, 여기.
야, 내가 사줄게. 내가 사자고 했으니까. 아, 굿. 와우, 와우, 와우. 스콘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오.
초콜릿 미쳤다.
나갔었어. 충전해놨어. 응, 쉬고 있어. 아.
조금만 사랑했더라면. 이거 귀여운데?
이런 거 파는.
야, 내 티 없어, 내 티? <laughs>
내 티도 있을 것 같아요.
야, 근데 너무 예쁘다. 이거 뭐야? 뭐 있어?
이거 그냥 케이스.
카드? 케이스? <gasps> 어떡해.
그냥 이렇게 여는 거, 그냥. 응.
이 노래를 듣기 위해서 되게 열심히 돌려야 되네. 요즘 아예 눈 밑까지 하는 게 요즘 빠져가지고 이런 메이크업에. 나 카메라랑 대화해. 너도 들어와. 왜 그걸 못 뜯어? 왜 안 뜯어, 진짜.
그거 안 되는 거야?
어?
뭐야. 진짜 바보 같아 봐.
진짜 바보야. 근데 우리 어디 가지?
아, 우리?
<laughs>
나가자요.
그러니까. 끝날 부산의 마지막 밤. 너무 좋다. 그리고 원래 저기 창가에 앉고 싶었는데 저기는 지금 해가 너무 많이 비쳐서 추천을 안 해주셨어요.
이거 터뜨릴까?
아, 진짜 너무 행복해. 나 지금 음식이 몇 시간 만에 들어온 거야.
응.
이거? 젠틀 나잇 이게 진짜 유명하다고. 그래? 응.
응, 좋아. 뭔가 여름에 온 것 같아.
좋은 것 같아? 논픽션에서 구매 완료. 이곳을 1년 반 만에 다시 왔어요. 2년 만인가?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명함도 주시고 그랬거든요. 위에도 사람이 있네?
여기서 술 마시면 술 마시겠다.
사라야.
She told me that the groove is mine. It will take us through the night. And where I'll go, can't explain, I'll never know. But it's beautiful. You can't take this away from me. The way I hear the melody, the waves bring clarity, running through me.
그런 거야.
You can't take this away from me. Oh, the way I hear the melody, the waves bring clarity, running through me. I love the way it sings, all the joy that it brings. Remember skating down.